아, 이게 굉장히 애매한 상황입니다. 원래 제가 막내였는데 이제 신입 막내가 왔는데 나이가 저보다 2살 위세요. 그래서 이게 막내는 막내인데 막내처럼 대할 수 없는 그 묘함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강경준 씨는 이제 원래 사적으로 알던 사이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스키팀에 같이 소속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그때 부단장이셨고 제가 총무였습니다. 거기서도. 근데 이제 시골 경찰에 와서 만나보니 서로가 알던 성격과 많이 다른 성격이었더라고요. 근데 전에 제가 시즌 3에 왔을 때 신순경님이 오순경을 잡는 막내가 와서 너무너무 기쁘다라는 얘기를 하셨었거든요. 이번에 저희는 신순경님을 잡는 막내가 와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근데 정말 저희 시즌을 보시면은 한 3일째부터 갑자기 이제 모든 걸 내려놓고 캐릭터가 변하는 강순경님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정말 new 막내에게 쩔쩔매는 신순경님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